벌써 낚싯대들을 새벽에 다 꼽아놨네요. 아침 6시 와서 지금 11시까지 이러고 있습니다. 옛날에 여기서 참 낚시 많이 했는데 저기 보이는 저기가 도미굴, 이 산을 저 추서를 3개를 넘어갔습니다. 산을. 주의보가 내려서 배들이 하나도 출항을 안 해서 다 쉬고 있는 장면입니다.
주의보 해제 때까지 대기.
그 다음날 가가지고 완전히 파도에다가 줄 탑니다.
아, 이것도 그냥
그리고 제가 준 건 어피가 고등어 껍질이기 때문에 얘네들 베이트 피시가 곤쟁이가 많아요. 또 의외로 곤쟁이도 많이 뱉어낼 때가 있거든요. 그 어피 모양이 곤쟁이 사이즈랑 똑같은 거예요.
요즘 국산도 그 간장 절인 거 그거 나오잖아. 그거 다 예, 나도 다 그거 쓰거든.
비싼 데는 이유가 있겠죠. 예. 비싼 데는 이유가 있어요. 근데 그거 쓰시는 분이랑 이거 쓰시는 분이랑은 조과 차이가 확실히 나기 때문에 굳이 한 마리만 잡아도 값이 좀 엄청 비싼 고기다 보니까 정말 비싼 거는 3만 원도 넘어갑니다.
예. 예.
입찰 가격 기준으로도. 한 마리 잡으면 채비 5개 살 수 있어요.
아, 황열기 한 마리가.
예, 예. <laughs> 그 정도 차이가 나는데, 예, 요 이제 화살표 있습니다.
예. 아, 화살표.
일단 여기, 일단 이거는 떼야지 뺄 수 있잖아요. 맞죠?
음.
다시 돌립니다. 화살표. 뭐 여기 봉돌 내려서 쭉 하는 방법도 있는데, 뭐 그건 잘못 빠지면 또 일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체결합니다. 됐어. 이게 끝이에요. 그래서 당기면 나와.
음.
다 잡아 놓으셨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당기면 나와요. 이렇게.
허허허.
끝. 추만 연결하면 됩니다. 간단하죠? 옛날 한 땀 한 땀 뺄 필요 없습니다. 다 빼가지고. 바람 불면 엉키고 막 난리 나죠? 그냥 선장님 쓰라는 채비 안 쓰시는 분하고 쓰라는 채비 쓰신 분하고 딱 대결 오늘 매치가 들어갑니다.
잘 듣는, 예. 대결.
딱 보면 답이 나옵니다. 예.
선장님 말 잘 들은 사람과 안 듣는 사람과의 조과 차이.
안 듣는 사람과 마리수의 차이는 어마어마하다는 걸 보여드릴게요.
조과. 오케이.
여 강원도래요.
6시. 6시간 대기 후 지금 출항합니다. 여수 고흥 3시간씩 차 타고 가는 게 너무 지겨워서 이쪽으로 왔더니 6시간을 대기했습니다.
와, 놀이동산. 저희가 삼성돔으로 유명한 도미굴.
준비하시고 쏘세요!
섬이 하나 생겼다 없어졌다 그럽니다. 에이씨. 선장님 말 안 듣고 오징어 구겼더니 횟대만 계속 올라옵니다. 쎄하다 그러면 어떡해. 희망을 줘야지. 응.
위에부터 풀어 내려와야죠, 위에부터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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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네, 넘어갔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이런 거 잡아야지. 됐습니다. 오, 사이즈 좋아. 여기는 맞네.
겨울바다, 너울파도 어마어마합니다. 써있기 좋다. 오는 날이 장관. 아이고, 6.25 때 난리다니. 큰가 본데 엄청 큰 거 잡힌 것 같아요. 정선 써서 오신 사장님이십니다. 정선. 제주도 가서 많이 낚시했는데
몇 번 안 다녀봤어요?
난리입니다, 난리. 아유, 그냥 들어갔으면 좋겠구만.
그러네.
다음에는 조심해야지.
그렇죠.
<laughs>
오늘 처음 오셔서 엄청 고생하시네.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. 아이고. 아이고, 고생했네. 한번 박수 한번 치고 계세요.
예.
선장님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 많았습니다.
네, 즐거웠습니다.
네. 네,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
<laughs> 예, 예.
예.
다음에 또 봬요.
예.
5kg. 아주 두장 꺼내봐요. 그럼 딱이에요.
네.
이게 돈이 뭐, 먹 터져가지고, 먹이 터져가지고 지금이에요. 이게. 이렇게 괜찮아요. 다 먹어요.
된다.
예.
우리 마누라가 썩은 거 사왔다 그러겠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까먹으면 먹이 터져가 이렇게 내가 다, 빠지면 다 먹어요.
<laughs> 예.
자, 골라봐요.
아이, 이거, 나 이거 사진 찍어. 이게 아주 살아가지고.
자, 꼭 매요. 꼭 매야 돼요.
아이, 엄마가 오므려. 어이구, 어이구, 저 닭이 나온다.
자, 자, 자. 자, 자, 자.
많이 파세요. 아이고, 문어 큰 거 잡았네. 수고하세요. 집으로 가자. 한 또 3시간 운전해서.